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. 위니아 에어컨 PTS-232FG번이고요. 실외기 기판이 고장이 났습니다. 실외기 기판이 고장이 나가지고 실내기는 작동을 잘 하는데 3분에서 5분 사이에 실외기가 고장이 났다고 에러가 떠버려 갖고 작동이 안 되는 그런 고장 증상입니다. 많은 문제점이 많이 있었고 이쪽으로 대폭적으로 엄청나게 부속들을 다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현재 잘 된다고 보고 역시 제가 수리를 확실하게 했기 때문에 잘 되리라고 봅니다. 시중에서 구할 수 없는 부속들도 죽어가지고 제가 새 걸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자, 수리를 다 마쳤고 전원은 역시 이쪽 부분에서 두 개 AC가 들어가고 콘덴서, 바리스타, 그 다음에 여기에 휴즈, 이쪽으로 쭉 또 들어가 보면 capacitor, line filter, bridge 다이오드, 그 다음에 이쪽에 NTC, 대전압 콘덴서도 다 교체가 된 상태고요. 왜 그러냐면 이제 데미지를 입으면서 나갔기 때문에 교체를 했습니다. 물론 이쪽 부분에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제가 현재 나오지 않는 부분 부속품도 안 나오는 것까지 다 교체를 했고요. 요 제품도 지금 현재 제가 싹 교체를 했습니다. 이건 이제 원품 새 걸로 다 교체를 했어요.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새 걸로 교체를 했고, 이 일대가 다 쑥대밭 돼 가지고 완벽하게 수리를 잘했습니다. 아마 이 제품은 아마 국내에서 아마 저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제가 오래전에 우연찮게 구입을 됐었는데 여기에 딱 맞아서 지금 쓰고 있는데, 굉장히 부속은 많이 나올 때 사놓는 것이 최고 상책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고, 전원을 한번 넣어서 이 램프에 불도 잘 들어오죠. 그러면은 여기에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파형을 한번 찍었을 때, 자, 파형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, 자, 좁게도 보고 중간 크게도 이렇게 늘려보면은 듀티 사이클의 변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못 고치는 위니아 에어컨 실외기 기판 수리를 마칩니다.